지덥 지난 이야기. 본격적으로 와이번 알 훔치기에 들어간 지덥과 민서. 순조롭게 160레벨 도가를 먹게 된다. 그리고 155레벨 화염알을 드디어 찾아 먹는 순간 독와이번에게 사망하게 되는데. 그리핀 뭐 죽었다고 아직 안 떴는데? 안 떴어. 그리핀 아직 안 죽었어. 제발 리핀아 살아있어라. This is Sparta. 이것만 성공하면 돼. 가자. 자, 통깨기 한번 성공시켜보자. 날아오르라. 저 그리핀을 찾을 수가 있나 근데?
못 찾을 것 같은데?
어, 뭐야? 여기 땅바닥에 95 그거 있네. 와이번알. 아, 뭐야. 그냥 바닥에 있더라. 독와이번알. 그냥 초원에.
걸어왔는데 방법이 없네. 이제 길 걸어갈 수 있는 길은 이게 끝인데.
프테라를 빨리 해야 되나? 근데 그리핀은 왜 안 죽었지? 아, 그리핀 살릴 수 있어. 이거 잘만 하면. 우리 리핀이 어딨냐? 우리 어느 쪽으로 들어갔지? 왼쪽으로 들어갔지? 아, 이거 뭔데 사막이. 아, 쪼레프테라를 하나 해야겠다.
나 프테라 하고 있어.
아, 그래?
뭐야?
왜? 그리핀 뭐야?
그니까.
우리도 그리핀 찾으면 저런 거 무서워할 필요가 없는데. 뭐야?
아, 내가 한 마리 더 있는데 어디다 놨지?
찾았다, 민서. 85레벨. 일로와, 일로.
아, 잘 찾았네.
네가 다 해놨으니까 내가 이거라도 찾아야지. 그런 사명감으로 했지.
근데 프테라 안장은 하나밖에 못 만들어.
그 임무는 내가 할게. 아, 썩은 고기 누가 캤나? 왜 안 보이지?
<laughs> 그리핀 안 주는 거 존나 신기하다.
그지? 아, 있다. 나이스. 제발 75개가 과연 나올까, 여기서?
구했어?
존나 많이 구했어. 지금 다 캤는데 케라틴 100, 200, 300, 350개.
좌표 불러봐.
아, 프테라 됐어 벌써? 그 우리 예전에 파라 taming 했던 그쪽이야. 아, 그리핀 찾을 수 있겠다. 아, 잠깐만, 나 바본가? 내가 안장 하나 만들어 놓으면 되잖아 지금. 오케이. 아, 됐다. 만들었다. 자, 결국 이런 식으로 프테라 했네. 없어?
어.
지덥이 형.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까 근데 거기 기억이 안
그리핀 찾았어.
나.
내가 그리핀만 뺄게.
뺐어? 그리핀 내가 데려갈게. 너 알 가져와.
와이번, 화염 아이번 R. 아까 155짜리 화염 아이번 R 찾아보겠습니다. 더 안쪽에 있나? 내가 그리핀은 이쪽 어디서 뺐는데?
알 내가 먹었어. 내 시체에 있어.
그게 안 보여 지금. 왔다 왔다 와이번.
와이번아, 제발 살려줘, 제발. 제발 이번아. 아, 뜨거워. 아, 근처에 뭐 없나? 어그로 끌만한 게 없어. 어쩔 수 없는 희생이었어. 저거 시체 없어지는 거 아니야? 얼마나 걸리지?
30분.
남자가 시작을 했으면 끝을 봐야지. 와, 근데 그리핀 안 죽은 게 진짜 신기하다.
뒤에 없고.
왼쪽에 없고. 어디 쪽이었지? 여기서 더 들어갔냐?
모르겠어. 난 그게 기억이 안 나는데, 오른쪽 벽이었던 것 같은데?
안 보이지?
여기 아니었어. 아, 그리핀 여기서 나왔다며.
아닌가? 그리핀, 여기, 이거 뭐야?
뭐야.
몇이야?
어, 예, 185, 185.
오, 185? 나도 볼래.
어,
와, 와이번 무려, 아, 85잖아.
185네, 소리.
아, 깜짝이야.
헷갈리지 않아, 근데? <laughs>
아, 그리핀 요거 어디서 구했던 것 같은데? 요쪽 어딘데? 우리가 이쪽은 안 갔는데? 아까 그 사람이 빼갔나, 혹시?
제 기둥이 안 뜨니까 이게. 포기하고 다른 거 봐야 될 듯.
아, 너무 아쉽다, 근데. 155인데. 아.
어리 있나? 왼쪽, 어, 독이다, 독.
독이다, 독. 과연? 없네. 아, 155짜리 너무 아깝다. 없는 거야? 없다. 뭐야, 왜, 뭐야. 낀 거야? 번개인데?
번개다.
쟤 꼈다, 그지? 180! 180!
먹어, 먹어. 고고고.
가자! 180 번개! 번개가 더 이득이야, 이거. 레벨 높아서.
어, 밑에 와, 이번.
확인.
오, 타이밍 좋았다.
이야. 와, 두 마리 쫓아오는 거 봐. 좋아. 이 정도면 거의 따돌린 거나 다름없어. 와, 180 미쳤다, 번개면. 번개가 제일 세잖아. 어디까지 올라오고, 니네. 나 여기 트둥이들이 좀 있으니까. 어디까지 오게, 너네. 와, 거의 지구 끝까지 쫓아올라 그러네, 얘네. 풀렸다, 풀렸다. 그렇지.
아니, 나 이제,
오케이, 집으로 가자. 나이스.
아까 불 먹었어야 되는데.
불 먹으면 진짜 컬렉션 완성인데, 그지? 아, 좋아. 뭐야, 너 뭐 춤추냐? 아, 어디 한번 구경해보자, 나도. 와, 180레벨. 제일 세다는 그 번개알. 그리고 160 독 와이번알.
우리 이제 불알만 먹으면 돼. 불 느낌인데 이거? 아무것도 없네. 저기 저 와이번 있다. 너 용암에 빠져 죽어라. 어? 뭐 하나 용암에 빠져 죽었어 방금. 오, 쟤 저기 갔다. 빨리 확인하자. 아, 독이야. 어?
어, 번개다.
번개인데? 아, 20레벨 맞네. 아까 그거네. 어? 불와이번 원래 없었던 게 젠됐던 거면 알이 생겼을 수도 있다는 얘긴데?
불알?
불알. 왜 알 있는지만 보고 겸사겸사 얘 빼내자. 아, 나 도가리네. 어, 안 오네? 저렇게 가까이 왔는데? 온다, 온다, 온다.
불알은 색깔 이쁘다, 그치?
개 이뻐 저거. 우리 예전에 탄 거 누리끼리 했잖아. 와서 열심히 싸워봐. 어? 번개다. 몇이야?
아, 20.
오케이. 제발 있어라 여기.
아, 없다.
오, 불! 어, 뭐야! 좆됐다. 저 불 확인해야 돼.
그리핀 구워진 거 봤어?
봤어. 트리케랑 놀고 있어. 니거 알 가져갈게. 입양하는 거야 이거. 와, 이번엔 진짜다. 일단 빨간 와이번은 여기 있고. 어, 좋아. 이번엔 진짜 고래 불 와이번 알을 하는 건가? 너의 레벨은?
85.
85. 아, 아까 그건가? 너 185랑 한 거? 넓은 데로 다시 출발. 와이번이 더 늘어났어. 일단 여기 빠르게 수색 가자. 아, 없다. 여기 둥지 원래 없었던 것 같은데 새로 생긴 건가? 소. 아, 독만 있어 무슨. 좀 일단 다 본 것 같고. 어, 여기 있다. 여기도 있어. 아, 독이야? 치. 일단 여기 둥지 있는데. 자, 확인. 제발 불. 없다. 어, 온다. 독 온다. 어, 불이다, 불. 일단 불 있어 여기. 어, 튀어, 튀어.
잘 봤다잉.
불알 봤지 방금. 우리 이쪽에선 불알 본 적 없지 않냐?
아니, 화염 와이번 R.
그런 겨를이 없어. 내가 너무 사주 경계를 해야 돼서. 자, 봅시다. 너 레벨 좀 보자.
90. 아, 애매하다.
아, 아쉽다.
가져가?
아니야, 타타타타타타타타. 너 죽었어? 너 죽었어?
내가 살았어. 내가.
오케이, nice.
아, 진짜.
Nice. Nice.
아, 숨질 뻔했다, 진짜. 이 와중에 와이번 R 뭐 챙겼어.
90짜리?
<laughs> 일단 챙겼어, 그냥.
오케이, 오케이. 일단 챙겨. 왜냐면 우리가 또 와이번 알을 먹어야지 또 거기 젠이 되니까.
나 좀 게임 많이 하면 어지럽거든, 약간?
옛날엔 안 그랬잖아.
그래서, 아니야, 원래 그랬어. 근데 말 안 하고. 출근 전에 나 좀 누워있다 나간단 말이야. 아니면 여기 심하게 할까? 어, 일단 알 숨기고 우리 오벨에 얘네 넣고 끄자.
열 수 있어, 여기서.
열 수 있어, 거기서?
어.
아, 그러네. 일단 넣자. 솔직히 티 하나도 안 나, 인정?
티는 안 나는데 누가 괜히 부숴보진 않겠지?
<laughs> 그냥 미친 새끼 어딨어, 하루 만에.
자, 인벤토리 들어가서 일단 여기다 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T를 눌러서. 일단 다 넣었어. 오! Beacon. 공룡들 넣어주겠습니다.
심하게 한다.
오케이.
아, 100서버가 돼야 되는데, 내일은.
그니까. 그럼 그만한 게 없지. 수고, 민서.
음.
Everyone tells me I can be what I want.